인생에서 늦은 때라는 건 없다라는 결론을 얻은 거죠. 제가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직장을 두 번 옮겼어요. 한 번은 이 직장에서 내가 계속 꿈을 펼칠 수 있겠느냐 하는 회의가 들어서 옮겼고, 또 한 번은 다 좋은데 나의 삶의 터전을 옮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해외로 가라든가 지방으로. 그래서 나의 삶의 터전은 그렇게 옮기는 건 안 맞다 해서 퇴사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난 젊은 사람들이 직장에 들어가서 이직하는 걸 반대는 안 해요. 단 이직의 목표가 확실해야 됩니다. 왜 이직을 하는지 자기가 전부 따져보고, 또 이직했을 때 다음에 어떤 걸 할 것인가 하는 좌표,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 내가 왜 그럼 내가 직장을 들어가고 내가 사업을 하고 내가 예를 들어 공무원이 되고 하는 그 목적이 있잖아요. 좌표. 그 정체성을 다시 원점에서 돌아가서, 그럼 내가 왜 이 직장에 왔느냐. 뭐 급여 문제도 있고 직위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것이 과연 내 정체성이 안 맞느냐. 안 맞으면 관둬야 되죠. 예를 들어 내가 모르고 어떤 직장에 갔는데 그게 범죄 집단이다. 예를 들면은 그럼 거기 다니면 안 되잖아요. 또 내 생각에 이만한 처우를 받아야 된다고 갔는데 안 되잖아요. 그럼 관둬야 되잖아요. 그럼 그 기준을 어디다 둘 것이냐? 그럼 급여에 둘 것이냐? 그건 아니잖아요. 인생이 급여가 다가 아니니까. 그 기준을 나는 어디에다 두느냐 하면은 그 조직이 정의로운 조직이냐, 국가가 필요로 하는 조직이냐, 기본적인 질문. 그 다음 또 하나는 내가 거기에 주류가 될 수 있느냐. 어떤 조직에 우리가 옷을 하나 사는데 아무래도 자기 몸에 안 맞는 옷은 못 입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조직에 들어가는데 주류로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그 회사의 사장이 되기 위해서 간다든가, 아니면 그 회사를 나중에 인수해서 내가 오너가 될 수도 있는 거. 무슨 그런 비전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래도 그 주류에 낄 수 없다. 주위에 머물다 가는 그런 인생이다. 그럼 그 조직은 관두는 게 옳다. 그 대신에 그 조직의 주류가 되고 그 조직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처절하게 노력을 했느냐.
노력을 했는데 구조적으로 이건 안 된다. 그럼 관둬야죠. 그럼 나는 요즘 젊은 사람이 과연 그만큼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 자기 자신을 부실 정도로 노력하면서 그 조직을 위해서 일을 했느냐? 했는데도 안 되더라. 그럼 관둬야죠. 그런 처절한 노력과 고민 끝에 이직을 한다면 찬성이다 이거죠. 단 그 전에 그만한 고민을 하고 고뇌를 했냐. 단순히 옆에 사람이 보기 싫다, 동료가 보기 싫다, 월급이 적다, 이런 만 가지고는 이직의 사유가 될 수 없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그것은 가면서 보상이 돼요. 예를 들어 내 아는 사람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직장이 안 맞다고 몇 번 옮겼어요. 근데 몇 번 더 좋다고 옮겼는데 20년 뒤에 보니까 원래 있던 사람보다 훨씬 잘 못 돼 있어요. 자기는 옮길 때는 잘한다고 옮긴 거죠. 그래서 직장 옮기는 거는 신중하되 옮길 때는 또 결단을 내려야 되죠. 미련을 가지고 자꾸 자꾸 가면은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예, 그거는 뭐 일반적으로 다 나이 들든 안 들든 다 해당이 되는 말이죠. 무슨 어떤 목적을 위해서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십수까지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하나의 목표를 관철해서 늦은 때라는 건 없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인생 후반전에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는 대부분 늦다고 생각하고 그냥 은퇴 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인생에 있어서 늦은 때라는 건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나이 75살에 대학원을 진학을 하는데 인터뷰를 하는데 우선 체력적으로 또 금전적으로 시간적으로 또 머리가 이게 쇠퇴한다고 보니까 학업을 박사학위에 도전하기는 너무 늦지 않느냐는 젊은 교수들의 질문을 받잖아요. 그래서 내가 옷을 벗고 나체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여줬어요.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물론 여유가 있습니다. 두뇌적으로도 내가 자신이 있습니다 하는 걸 보여줬거든요. 결론이 뭐냐 하면은 의욕이 있으면은 늦은 때라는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체육학 석사를 받고 박사를 받고 그러고 나니까 이게 끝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시 재작년에 79살에 다시 의과대학 의학대학원에 들어간 거죠. 그때도 똑같은 질문이었어요. 지금 이 나이에 80이 된 나이에 공부가 되겠냐? 내가 이분 순천향 대학원에 졸업할 때 전체에서 영어를 톱을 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늦은 나이는 없다. 또 지금 제 체격을 보십시오. 내가 70살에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내 책도 여기 있어요. 나는 이런 애 운동을 시작했다. 그래서 그때는 이게 없었어요. 없었다고 배만 나왔지. 지금은 가슴보다 배가 들어가 있잖아요. 옛날에는 10년 전에는 가슴보다 배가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운동에도 늦은 때는 없고 공부에도 늦은 때도 없고 따라서 인생에서 늦은 때라는 건 없다 라는 결론을 얻은 거죠.